볼게요, 얘들아. 본문 두 번째는요. 지금 먹이를 준비하고 청소를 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 주었습니다. 보통 했던 일이요. 이제 하루가 지나서요. 칠월 삼십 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something, anything, nothing은 뒤에서 수식하죠, 얘들아. Something special. 우리는 무언가 특별한 걸 했습니다 라는 거야. 벤과 릴리를 위해서요. 벤과 릴리가 곰인가 봐요. 아기 곰이다 라는 거야. 이 두 아기 곰들은요. 지금 어땠습니까, 얘들아? Were rescued. 얘들아, 과거보다 더 과거 같이 쓰인 거야. 다시 한번 보면은 구조를 받았는데 had 피피는 과거보다 더 과거 플러스 be pp 수동이다라는 거야. 한마디로 그들이 더 과거에 구조를 받고 나서요. 아, 얘들아 미안해. 더 과거에 길러졌던 거예요. 어디에서 얘들아? 불법적으로 작은 케이지에서 이렇게 온 거야. 더 과거에 지금 불법적으로 길러진 거야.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나중 과거에 어떻게 됐다? 구조되었다라는 내용이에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아, 더 과거에 불법적으로 길러지고 나서 나중 과거에 구조되었다라는 내용이구나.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지금 뭐 수년 동안에 농장에서 작은 케이지에서 뭐 불법적으로 길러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구해졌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하나만 표시해서 써줄게요, 얘들아. 더 과거랑 과거. 필기 한 번만 할게요. 더 과거. 더 과거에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Had been raised. 길러지고 나서요. 어떻게? 불법적으로 길러지고 나서 그리고 나중 과거에 어떻게? Were rescued. 구조되었다라는 거죠. 불법적으로 길러지고 나서 나중 과거에 구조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태율아, help는 목적어 자리에 뭐랑 뭐 온다?
그
to부정사랑? 그치. 얘들아, help는 목적어 자리도 그렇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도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옵니다. 태율이 이해됐어? 목적어도 목적격 보어 자리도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온다라는 거예요. 돕기 위해서요. 곰들이요, 얘들아. 그들의 자연적인 그런 본능을 뭐 복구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요. 즉 타고난 본능을 회복하는 걸 돕기 위해서요. 우리는 특별한 활동을 시행했다라는 거야. 뭐뭐라고 알려진, 뭐라고 알려진 얘들아? 행동 풍부화라고 알려진 그런 활동을 시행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예를 들어서 나오면 는의 표시고요. 그럼 행동 풍부화 활동에 대한 예시가 되겠죠. 우리는 얘들아 만들었습니다라는 거야. 꿀이 든 통나무, honey log feeders. 얘들아, honey가 꿀, 로그가 통나무, feed가 원래 먹이를 주다라는 거여서 feeder 하면 먹이통 정도라고 해석하면 돼요. 우리는 꿀이 든 먹이통을 준비 만들었고요. 우리는 그 안에 구멍을 뚫었습니다. 통나무 안에요. 그리고 그 통나무를요, 꿀로 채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통을요, 얘들아, 나무에 매달았습니다. 그 곰의 서식지 근처에 있는. 이해됐을까요? 재현이 졸려?
어, 볼게요, 얘들아. As는 뭐뭐여서. 얘들아, 뭐여서요? 곰들이요, 똑똑하고요, 얘들아. 지금 호기심이 많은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래서요. 생명체여서 얘들아, 감정 분사고 얘네가 이 감정을 느끼는 거야. 마치 누구처럼? 사람처럼요. 감정을 사람처럼 느끼는 거기 때문에 피피 형태였다라는 거예요. 그 곰들은요, 똑똑해서 쉽게 지금 어떻게 합니까? 지루해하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라는 거야. 얘들아, 목적어를 목적어를 의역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목적어가 부족할 때, 의역하면 목적어가 부족할 때, 뒤에 목적어 왔기 때문에 ing로 와주셔야 돼, 얘들아. 피피가 아니라 목적어를 부족할 때. 얘는 이해됐을까요? 뭐 부족할 때, 얘들아? 지금 정신적이거나 내지는 얘들아, physical, 뭔가 신체적인 그런 자극이 부족할 때 when lacking으로 가주는 거고 분사구문이죠, 얘들아. 그들이 이런 자, 재료들이 부족할 때요. 쉽게 지루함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요. 잠시 후에요. 벤과 릴리는요. 얘를 꼭 기억해. Approach는요, 뒤에 to 오면 안 돼요. 우리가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라고 해서 to가 와줘야 될 것 같잖아. Approach는 뒤에 바로 장소나 목적어가 바로 와줘야 돼. To 오면 안 된다라는 거 체크해놔, 얘들아. 그들이요, 먹이통에 접근했고요. Start. 지금 안에 있는 꿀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거야. 그들은 너무 귀여웠다고요. 이해됐을까, 얘들아? 그 다음에 하나 더 쓸게요. Start는 얘들아, 목적어 자리에 ing랑 to부정사 둘 다 옵니다. To it도 괜찮아요. Start는 목적어 자리에 ing랑 to부정사 둘 다 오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아, 얘들아, 미안해. 선생님이 팔 번 건너뛰고 설명을 해서 얘들아, 너무 미안해요. 다시 한번 보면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이 꿀이 든 먹이통들은요, 자극합니다 라는 거야. 그들의 타고난 호기심을 자극하고요. 둡니다 라는 거예요. 그들을 얘들아, 활동적인 상태로 둔다라는 거야. 얘들아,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야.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얘들아, 뭐는 뭐다? 부사는 못 온다라는 거야. 막 이런 활동을 해서요. 그들이 지루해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활동적이게끔 둔다라는 거야. 이해했을까요? 마치 뭐만큼 얘들아? 그들이 야생에 있는 것만큼이요. 즉 야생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얘들아. 지금 벤과 릴리라는 아기 곰이 있었는데 이 아기 곰은요, 불법으로 사육된 그런 농장에서 구조되었다라는 거야. 타고난 본능 회복을 위해서요, 행동 풍부 활동을 했는데 꿀이 든 통나, 꿀이 든 통나무 먹이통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구멍을 내고요, 꿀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서식지 가까이에 있는 나무에 걸어둔 거예요. 곰은요, 얘들아, 애초에 똑똑하고 호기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뭔가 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활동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자극이 없으면 스트레스 받는다고요. 그래서 얘들아, 뭐가 된 거예요? 음. 이런 것들이 본능적인 호기심을 자극하고요. 야생에 있을 때만큼, 그때만큼 활발함을 유지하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위의 내용이랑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밑으로 넘어가서 볼게요. 음. 시작할게요, 얘들아. 오늘 아침에요. 음.
넘어가서 볼게요, 얘들아. 어. 선생님이 그래서 오늘 숙제 여기서 다 마무리하고 갈 거예요. 알겠죠, 얘들아? 음. 얘들아, 오늘 아침에요. 우리는 기회가 있었는데 어떤 기회냐면요. 동물의 치료에 대해서 배울 기회가 있었습니다라는 거야. 지금 수요일로 넘어온 거예요, 얘들아. 수요일로 넘어와서 치료에 대해서 배웠다라는 거야. 누구 덕분에, 얘들아? 몰리 덕분에요. 얘들아, 몰리가 지금 나이 든 코끼리가 되는데 그 코끼리 덕분에 내가 뭔가 동물을 치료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까 전에 정현이가 얘기 잘해줬지? spend 시간 ing입니다. 헷갈리는 친구 여기 다시 한번 써놔. to부정사 안 된다고요. spend 시간 ing이기 때문에 to부정사 안 돼요. 그다음에 갔을 때 얘들아, 이십오 년을 보내고 나서요. 지금 tourist를 태우고 다녔다고요. 거친 길을 따라서요. 그럼 얘들아, 어때? 이십오 년 동안 엄청 무겁게 등을 짊어지고 다닌 거잖아요. 그래서요, 얘들아, 뒤틀린 spine 모르면 써놔. 척추란 뜻입니다. 뒤틀린 척추를 가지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발에 통증이 생겼다라는 거야. 얘들아, develop 다음에 질병이 나오면 뭐뭐가 생기다의 뜻입니다. develop 질병은 뭐뭐가 생기다. 뒤틀린 척추와 지금 발에 통증이 있었다라는 거죠. 되었을까요? 그리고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제인을요, 돕기 위해서요. 제인은 지금 담당자였죠, 얘들아. 제인을 돕기 위해서요. 어떤 제인, 얘들아? 몰리의 foot을 담당하는 이런 걸 돌보는 제인을 돕기 위해서요. 우리는 바로 뭐 했냐면 얘들아, 지금 긍정행동 강화 훈련을 했다라는 거야. 긍정행동 강화 훈련이요. 얘들아, 잘 봐. 발을 치료하려면 일단 발을 내밀어야 되지, 얘들아. 근데 그냥 동물들 뭔가 얘들아, 근데 치료하는 과정에 있어서 발을 막 움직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돕기로 한 거야. 어떻게 도왔냐면요. 우리는요, 행동 긍정 활- 활동을 통해서 도왔는데 얘들아, 컴마예요. 컴마. 컴마가 있다는 건 계속적 용법이고 계속적 용법이면 컴마 플러스 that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그 활동은요. 얘들아, involve는 목적어 자리에 ing 옵니다. 마찬가지로 to부정사 안 돼요. 보상을 이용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바람직한 행동을 끌어내기 위해서, 장려하기 위해서 보상을 이용하는 게 바로 긍정 강화 활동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발을 치료하기 위해서 발을 내미는데 발을 내밀었을 때 뭔가 긍정적인 보상을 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 얘들아? 발을 치료하기 위해서 내가 그녀의 발을 부드럽게 만지고요, 얘들아, 막대기로. 그리고 내가 foot 이라고 외치면 그 코끼리가요, 발을 들어 올렸다라는 거예요. 발을 들어 올리면 뭐 한 거예요, 얘들아? 달콤한 수박 한 조각을 줬는데 그 수박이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아, 발을 치료하기 위해서 발을 내밀면 뭘 준다, 얘들아? 보상을 준다라는 거야. 이 훈련은요. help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랑 동사 원형 오는 거야. 태율이 알겠지? 뭐뭐 하는 것을 돕습니다라는 거야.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을 돕는다고요. 얘들아, experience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고요. 여기 다시 한번 쓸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얘라, 발을 이렇게 가만히 주고 있으면 지금 사람도 스트레스 받잖아. 아픈데 그거 주고 가만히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요. 근데 그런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게 행동 긍정 강화 활동이라고요. 그러니까 뭐 동안에 통제된 상황 동에 동, 통제된 상황에서요. 뭔가 통제돼서 발 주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이런 훈련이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통제된 상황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치료하는 상황이라던가 건강을 검진하는 상황에서요. 뭔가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 아니라. 이런 활동에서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위해서 행정 긍, 긍정 행동 활동을 한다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좋은 소식은요. 멜리, 몰리가 지금 잘 적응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야. 얘들아, 원래 seem to부정사야. 그래서 그냥 seem to부정사 돼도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은 진행을 강조해 주는 것 뿐이에요. 얘들아, 원래 뭐가 오는 거야? seem to부정사예요. 이라 갔을 때 이 친구 원래 뭐가 오는 거냐면 써놓을게, 얘들아. 원래는 seem to부정사 오는 게 맞는데 거기에 그냥 뭘 더해준 거야? 진행의 의미를 더해준 거예요. 그럼 뭐가 된다? seem to be adapting이 되는데 그냥 seem to adapt 이렇게 써줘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라, 여기 써놓을게요. 그냥 진행의 의미를 강조해주고 싶은 거야. 그냥 진행의 의미를 강조해주고 싶을 뿐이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너 진짜 우리가 I swim이라고 쓰지 않고 I am swimming이라고 쓰는 거는 그냥 강조해 주는 거잖아, 얘들아. 진짜 잘 지금 적응하는 중인 것 같아요 라는 걸 강조해 주는 것 뿐이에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expect는 목적격 보어자리에 뭘 써줍니까? to부정사 쓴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녀가요, 잘 회복하기를 바란다 라고 그렇게 예상한다라는 거야. 다시 볼게요, 얘들아. 나이 든 코끼리 몰리 덕분에 치료에 대해서 배울 기회가 있었는데 이 몰리는요, 오랜 시, 오랜 시간 동안에 지금 관광객들을 태우러 다니면서 몸이 아팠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치료하는 제인을 돕기 위해서요, 긍정 행동 강화 훈련을 했는데 바람직한 행동을 강화하는데 보상을 이용하는 거다라는 거야. 좋은 행동하면 보상을 준다고요. 발이라고 외치면 발을 들어 올렸는데 이 훈련은요, 지금 이 훈련을 했을 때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수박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지금 긍정 강화 활동은요, 치료나 건강검진과 같이 통제된 상황에서 겪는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도움을 준다라는 거예요. 좋은 소식은요, 몰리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잘 적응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